물질의 특성 두 번째 시간이야. 밀도를 배울 건데, 밀도는 사실은 부피분의 질량 이렇게 계산할 건데, 자, 밀도는 부피도 필요하고 질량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부피를 체크하고 질량을 체크하고 밀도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야. 부피는 물체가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로 단위가 센티미터 세제곱, 밀리리터, 리터, 미터 세제곱 등을 써요. 단위는 반드시 기억해놔야 돼. 측정기구, 부피를 측정하는 건 눈금 실린더 또는 메스 실린더라고 하고요. 부피 플라스크 또는 볼 플라스크 이렇게 부르는데, 자, 둥근 바닥 플라스크고요. 그 다음에 피펫 이렇게 쓰인다. 자, 부피를 측정할 때 모양이 규칙적인 경우는 가로세로 높이 자로 재서 측정하면 되고, 자, 모양이 불규칙한 경우에는 자, 실에 매달아서 물체를 물속에 넣어요. 그럼 메스 실린더에 늘어난 부피가 표시돼. 이게 이 고체의 부피야. 만약 가라앉지 않으면 철사로 눌러주면 된다. 눈금 실린더에 액체를 넣고 고체를 넣은 후 늘어나는 액체의 부피로 측정하면 된다. 이때 자, 눈금 실린더의 사용 방법을 좀 볼까? 자, 수평한 상태에서 읽어야 되고 최소 눈금의 10분의 1까지 읽어줘야 되는데, 자, 이번 교과 과정에서는 이게 빠졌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다루지 않으면 하지 않아도 되고요. 학교 선생님이 옛날대로 그대로 가르치면 자, 기억해 둬야 된다. 자, 위에서 내려다봐도 안 되고 아래에서 올려다봐도 안 돼. 수평한 상태에서 읽어줘야 되고, 물 같은 경우는 양쪽 옆에 조금 올라와 있어. 그래서 요걸 무시하고 아래쪽에 맞춰서 읽어주면 되고, 수은과 같은 경우는 위로 볼록하게 솟아 있습니다. 그러면 윗면에 맞춰서 읽어주면 된다. 다음 다시 이번에는 액체. 액체는 그대로 눈금 실린더와 피펫으로 부피를 측정하고, 기체의 경우는 수조 속에다가 수조에다가 물을 넣고 메스 실린더에 물을 가득 채워요. 채운 다음에 이 메스 실린더를 세우면은 자, 대기압이 이 수면을 눌러주기 때문에 10m까지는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체를 넣어주면 자, 기체가 물을 밀어내. 그래서 수조 속에 물로 가득 찬 눈금 실린더를 거꾸로 세우고 기체를 주입한 뒤 밀려난 물의 부피를 측정하면 된다. 자, 여기까지가 부피야. 다음. 자, 이제 질량을 체크해보자. 고유한 양이지만 물질의 특성은 아니다. 질량은. 자, 질량과 무게를 비교할 건데, 선생님, 질량이 큰 게 무게가 큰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얘기가 틀려요. 질량과 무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자. 질량은 장소, 온도, 압력에 따라 변하지 않는 물질의 고유한 양이다. 단위가 밀리그램, 그램, 킬로그램 쓴다. 고유한 양이다. 측정기구는 위접저울, 전자저울을 쓰고요. 측정 장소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아, 중요한 특징이네요.
무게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예요. 자, 단위가 뉴튼, 이걸 뉴튼이라고 읽어, N이라고 읽으면 안 돼. 그 다음에 킬로그램 힘 또는 킬로그램 중이라고 합니다. 용철 저울, 안전뱅이 저울을 쓰고요. 얘는 측정 장소에 따라 변해. 아, 왜 그런지 살펴보자. 자, 일단 질량이랑 무게 단위를 먼저 잘 암기를 해 두셔야 돼. 자, 봅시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 우리가 60kg짜리 분동을 올려놨어. 그랬더니 수평을 이룬 거야. 그럼 요 물체의 질량은 60kg인 거야. 왜 그렇게 되냐면 여기도 60kg의 힘이 작용하고 여기도 60kg 힘이 작용해. 지구가 얘네를 끌어당긴 거야. 그래서 수평을 이루면 분동에 표시된 값을 읽어주면 돼. 달에 가져갔네. 달에 가져가면 달의 중력이 6분의 1밖에 안 돼. 지구의 중력은 1인데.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힘이 6분의 1로 준 거야. 그러면 자, 아까는 60kg 힘으로 양쪽이 끌어당겨졌지만 이번에는 양쪽이 6분의 1인 10kg 힘으로 끌어당길 거란 말이지. 하지만 수평을 이뤄. 그러면 우리는 수평을 이뤘을 때 질량을 잴 때 여기 분동에 표시된 값을 읽는 거야. 그러니까 중력이 변해서 물체에 작용하는 힘 자체가 변했다고 하더라도 질량은 변화가 없어. 양쪽의 힘이 동시에 상쇄되기 때문에. 반면에 자, 지구의 중력 때문에 용철저울이 늘어난 거야. 자, 그래서 우리 60cm 늘어났을 때 60kg으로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근데 달에 가져가니까 중력이 6분의 1로 줄은 거지. 중력이 6분의 1로 줄다 보니까 늘어난 길이도 6분의 1밖에 안 돼. 10cm밖에 안 늘어나. 우리가 60cm를 센티미터 늘어났을 때를 60kg의 힘을 읽었으니까 10cm 늘어난 건 10kg 힘으로 읽는다고. 그래서 무게는 6분의 1로 감소해. 자, 그래서 무게 자체가 중력이야. 중력, 무게 자체가. <coughs> 그래서 중력에 따라 무게는 변합니다. 그러니까 질량과 무게는 단위도 틀리고, 자, 측정 상수에 따라서 질량은 변함없지만, 자, 무게는 측정 상수에 따라 변한다. 자, 그러면 윗접시 저울을 이용한 물체의 질량 측정이야. 자, 질량은 윗접시 저울로, 무게는 용철 저울로 측정한다. 기억해놓고. 물체의 질량을 잴 때는 여기 나사를 조절해가지고 수평을 일단 맞춰줘요. 그 다음에 물체는 왼쪽, 분동은 오른쪽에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으로 핀셋을 사용해서 올려서 수평이 맞춰졌을 때 요 분동에 표시된 값을 합쳐서 읽어주면 질량이 돼.
물체의 질량. 다음 약품의 질량은 이 약품이 입자가 너무 미세하단 말이야. 그래서 도저히 분동으로 맞출 수가 없어. 일단 0점 조절하고요. 수평 맞추는 걸 0점 조절한다고 한다. 자, 분동을 왼쪽에, 자, 시약을 오른쪽에 약조를 사용해서 얹어서 수평에 맞췄을 때 재는 거야. 자, 이제 질량까지 했네. 자, 이제 밀도를 갑시다. 우리가 밀도는 단위 부피에 대한 질량이다. 단위 부피에 대한 질량이다. 이 뜻은 부피를 똑같이 맞췄을 때 질량이 어떻게 되느냐가 밀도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 여기는 4개의 입자가 이렇게 모여 있어. 그런데 얘가 그대로 팽창을 한 거야. 그대로 팽창을 해서 이렇게 입자 간의 거리가 멀어졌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밀도를 재고 싶으면 부피를 똑같이 맞춰놓고 밀도를 재는 거야. 그러면 얘는 입자가 4개니까 이쪽이 더 크겠지, 그치? 그래서 밀도가 이쪽이 큰 거야. 그래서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로 갈 때 부피가 팽창하면 밀도가 작아지는 거지. 똑같은 부피일 때 재는 거야. 또 한번 보자. A란 물질은 요 안에 입자가 요만큼 들어있고 B란 물질은 똑같은 부피에 입자가 더 많이 들어있다고 치자. 그러면 자, 부피는 같죠? 부피는 서로 같습니다. 부피는 A하고 B가 같아요. 근데 질량이 A보다 B가 더 큰 거야. 그러면 밀도는 이쪽이 큰 거다. 자, 또 한번 상상해보자. 선생님이 있고, 자, 어떤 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머리의 밀도를 재고 싶대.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일단 머리를 잘라. 어우, 잔인해. 머리를 잘라서 가로세로 높이 부피를 똑같이 맞춰주는 거야. 우리 머리 크기가 틀리니까 부피가 틀리지, 그지? 부피를 똑같이 맞춰줬 놓고 양팔 저울에 이렇게 얹어 놓는 거야. 그래서 얘가 내려가고 얘가 올라갔다. 그러면 얘가 똑같은 부피일 때 질량이 큰 거니까 밀도가 큰 게 된다. 오, 얘 돌머리다. 얘 머리 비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 똑같이 맞춰준다고? 그렇지. 부피를 똑같이 맞춰주고 질량이 큰 놈이 밀도가 큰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다. 밀집된 정도다. 이렇게 이해하자. 그래서 밀도를 잴 때는 반드시 같은 부피를 만든 후 그 질량을 비교해야 돼. 그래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다. 잘 기억해 놓자. 선생님, 질량이 크면 밀도가 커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이 있어? 절대 그건 말이 안 돼. 그건 어떻게 질문하는 거와 똑같냐면, 선생님, 자, 160cm가 큰 거예요? 160kg이 큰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다고. 자, 이거 전혀 다른 개념이야. 선생님, 질량이 큰 놈이 밀도가 크지 않나요? 보자. A란 물질이 있는데 얘 부피를 요만큼 했어. 자, 똑같은 A인데 부피를 두 배 한 거야. A인데. 자, 얘가 1kg이라고 한다면 얘는 2kg이지, 그지? 됐니? 똑같은 물질인데 질량이 이쪽이 크지, 그지? 질량이 이쪽이 커. 그러면 밀도가 크지 않느냐? 또 밀도는 어떻게 해준다고요? 똑같은 부피로 잘라서 밀도를 재야 돼요. 절반을 자르겠네, 그지? 됐니? 그러면 질량도 절반이 될 거야, 그지? 부피는 같고 질량 똑같으니까 밀도는 같아요. 같은 물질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개념이. 이해됐니? 오케이. 그래서 밀도는 부피가 일정할 때 질량이 큰 놈이 밀도가 큰 거야. 자, 다시 보자. 이제 우리는 질량과 밀도를 구분해야 돼요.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야. 똑같이 비교하면 안 돼. 그리고 밀도의 단위 꼭 외우세요. 밀도의 단위 그램 per 센티미터 세제곱, 그램 per 밀리리터, 그램 per 미터 세제곱. 아래쪽은 부피, 위쪽은 질량이다. 반드시. 자, 물리 파트는 반드시 질량 외워야 돼. 단위 외워야 돼. 단위. 이 화학하고 물리는 단위를 잘 봐야 된다. 자, 이제 가자. 자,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만일 부피를 똑같이 맞춰놨다면 질량이 큰 놈이 밀도가 큰 거야. 그래서 질량이 크면 똑같은 부피일 때 질량이 클수록 밀도가 큰 겁니다. 자, 만일 질량을 똑같이 맞춰놨어. 그러면 부피가 큰 게 밀도가 작은 거야. 자, 같은 물질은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다시 정리하자. 같은 물질은, 자, A란 물질이 부피가 요만했는데 A란 물질이 부피가 두 배가 됐어. A야, 이것도 A고. 됐지? 자, 질량이 얘가 1이면 얘는 2겠네. 부피가 얘가 1이라면 얘는 2겠네. 그치? 그러면 부피분의 질량, 밀도값은 어떻다고? 같다고. 그러니까 같은 물질은 밀도가 같다. 양의 관계가 없다. 부피가 늘어난 만큼 밀도도, 질량도 같이 늘어나. 똑같은 비율로. 그렇기 때문에 밀도는 일정하다. 밀도 일정하다. 같은 물질은 밀도 일정하다. 그렇니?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물질의 특성이 된다. 다시 보자.
A란 물질은 자, 이렇게 입자들이 들어가 있고요. B란 물질 똑같은 부피를 맞춰놨을 때 얘는 입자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치자. 입자의 질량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얘는 지금 부피는 A하고 B하고 같아요. 하지만 질량은 A보다 B가 크다. 그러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값이니까 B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밀도가 크면 가라앉고 밀도가 작으면 뜬다. 밀도는 돌이 제일 크고 글리세린, 물, 플라스틱, 식용유, 나무인데 외우지는 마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외워줘야 될 거 여기서 여기까지는 반드시 외워줘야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질량 부피 그래프에서 밀도를 비교해보자. 그러면 자, 지금 요 같은 라인에 있지, 그지? 요 그래프의 기울기 자체가 부피분의 질량이야. 그러면 부피분의 질량 자체가 밀도니까 기울기가 같은 놈은 밀도가 같은 거야. 요 포인트, 요 포인트, 요 포인트 찍으면 같은 물질이야. 밀도가 똑같아. 부피분의 질량 비가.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기울기가 A하고 C가 기울기가 같네. 그지? 기울기가 같으니까 부피분의 질량값이 똑같다고. 부피분의 질량값이 똑같다고. 오케이. 다음 밀도는 자, A하고 C하고 당연히 같게 되겠네. 같은 물질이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B의 밀도는 기울기가 작으니까 밀도가 작아. 그래서 부피 질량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밀도다. 오케이. 다음 자, 부피 질량 그래프에서 밀도를 알고 싶으면 간단하게 부피를 똑같이 맞춰놓고 질량이 큰 놈이 밀도가 더 큰 거야. 됐지? 만일 X축, Y축을 바꿔놨어. 이렇게 되면 부피를 똑같이 맞춰놓고 질량이 큰 놈이 밀도가 큰 거야. 오케이? 만일 <coughs> 같은 질량이다. 질량을 똑같이 맞춰놨다. 그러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질량을 똑같이 맞춰놨으니까 부피가 큰 놈이 밀도가 작은 거야. 그러면 여기가 E고 여기가 F의 부피인데 부피가 F가 크지, 그지? 부피가 큰 게 밀도가 작은 거야. 그래서 밀도는 E가 더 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자, 옛날에 자, 왕관이 순금으로 만들어졌는지 알고 싶었대. 그래서 물이 꽉 찬 항아리에다가 순금을 넣고 똑같은 질량은 똑같이 맞춰놓은 거예요.
그리고 왕관을 넣었어. 넘쳐나는 물의 부피를 계산한 거야. 그랬더니 왕관이 더 물이 많이 밀려났네. 그러면 왕관의 부피가 더 큰 거야. 그럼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분모값이 얘가 더 크니까 밀도는 얘가 더 작은 거지, 왕관이. 그지? 그래서 왕관은 순금이 아니다라는 게 밝혀졌어. 옛날 사람 똑똑하지, 그지? 자, 밀도를 그러면 어떻게 측정하느냐? 밀도의 측정. 질량, 고체 같은 경우는요. 질량은 윗접시저울로 측정하고요. 부피는 모양이 정확하면 자로, 모양이 불규칙하면 메스 실린더에 앞에서 했던 거 정리하는 거야. 자, 질량은 반드시 윗접시저울 또는 양팔저울로 측정하고 무게는 용철저울로 측정한다. 조심해야 돼. 다음, 액체의 질량은 일단 액체는 용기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용기 전체의 질량을 잰 다음에 요거 부어서 부피를 재고 나머지 빈 용기의 질량을 따로 재서 빼주면 액체의 질량이 나오게 돼. 기체 마찬가지야. 액체 있고 기체. 기체는 자, 얘도 껍데기가 반드시 필요해. 용기가 필요하니까 용기와 전체 질량을 잰 다음에 자, 부피를 측정하고요. 남은 껍데기 질량을 잰 다음에 빼주면 기체의 질량이 나온다. 밀도의 변화, 물질의 상태와 밀도. 자, 물질의 상태가 변하더라도 고체, 액체, 기체가 가더라도 질량은 어떻다고요? 그렇죠. 입자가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 질량은 일정합니다. 그러면 자, 고체, 액체, 기체로 갈수록 자, 물질의 상태가 기체로 갈수록 부피가 어떻게 되죠? 부피는 증가하게 돼요. 고체의 부피가 요만큼, 액체의 부피가 요만큼, 기체의 부피는 요만큼 부피가 점점 증가합니다. 그러면 자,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입자가 빠져나가지 않았다면 질량이 일정하죠. 질량이 일정하니까 기체로 갈수록 부피가 커지면 밀도는 감소하게 돼. 그래서 기체가 제일 밀도가 작아. 부피가 크니까. 물은 예외다. 물은 예외다. 물은 나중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온도에 따른 밀도 변화. 고체 액체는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커져서 밀도가 약간 감소한다. 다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자, 질량이 일정할 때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커진대요. 그러면 밀도는 감소하겠네요. 됐죠? 다음 <clears throat> 액체의 부피가 1이라면 기체의 부피는 1700배 정도 커져요, 대략. 그러면 기체 같은 경우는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크게 증가합니다. 부피가 크게 증가하니까 밀도가 크게 감소해요. 이해됐지? 압력에 따른 밀도 변화, 고체 액체. 책상 같은 거 눌러도 부피 변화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압력 변화 거의, 압력에 따라 부피 변화가 거의 없으니까 밀도도 변화가 없어. 근데 기체는 압력이 커지면 부피가 작아져. 그래서 주사기 피스톤을 갖다가 피스톤을 누르면 부피가 줄어들어 버려요. 여기 앞에 맞고 누르면. 그래서 부피가 줄어들으니까 밀도가 크게 증가한다. 자, 밀도는 다시 부피분의 질량이다. 즉, 피스톤 안에 입자가 빠져나가지 않았다. 질량이 일정하다. 그런데 압력을 높이니까 부피가 줄어들었다. 그럼 밀도가 커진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기체의 밀도를 표시할 때는 온도, 압력을 함께 나타내야 된다. 자, 물은 좀 독특합니다. 어떤지 살펴보자. 자, 물은 액체일 때 이렇게 입자가 뭉쳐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뭉쳐 있어. 이런 식으로 뭉쳐 있다가 고체가 되면 육각형 형태로 이렇게 내부 부피가 커져. 다시 보자. 물일 때는 입자 간의 간격이 좁다가 얼음이 되면 내부 공간이 커져. 그래서 물에서 얼음이 되면 부피가 더 커져 버립니다. 자, 질량은 다 똑같다고 치자. 그러면 물의 부피가 만일 1이라면 예를 들어 얼음의 부피는 1.1로 커져요. 우리가 자, 컵에다가 물을 넣고 냉동을 시키면, 냉동실에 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볼록 솟는 거 보일 거야. 그래서 부피가 커져. 또는 자, 유리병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고 얼려버려. 그럼 이거 깨져. 와사삭 깨져버려. 왜냐하면 부피가 팽창하면서 유리병을 깨버리는 거야. 자, 그리고 수증기가 되면 부피가 1700배 정도 커져. 그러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얘는 1.1분의 1, 얘는 1분의 1. 얘가 밀도가 1이라면 얘는 1보다 작으니까 자, 얼음이 물 위에 뜨는 거야. 밀도가 작아서. 그 다음에 수증기는 밀도가 엄청나게 감소하죠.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보자. 물의 밀도는 4도씨 때 최대입니다. 4도씨 때. 그 다음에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는 4도씨 때 최소고요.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커지고, 온도가 내려가도 부피가 커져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질량일 때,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똑같은 질량일 때, 질량이 일정할 때, 자, 부피가 작을수록 밀도는 큽니다. 그래서 4도씨가 밀도가 제일 큰 거야. 다음, 부피가 커지면 밀도가 작아져요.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커지니까 밀도가 작아지는 거야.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가 커지니까 밀도가 작아진 거야. 그래서 4도씨일 때 물의 부피가 가장 작기 때문에 밀도는 가장 크고요. 0도씨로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가 늘어나서 밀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얼음이 물 위에 뜬다. 다시 한번 보자. 자, 여기 0도씨 물하고 4도씨 물이 있었다고 치자. 4도씨 물. 누가 밀도가 커? 얘가 밀도가 커. 그럼 4도씨 물은 아래로 내려오고 0도씨 물은 위에 떠서 이제 0도씨 얼음이 되면서 위에서부터 얼음이 어는 거야. 그러면 물고기는 겨울에 추우면 그냥 아래쪽에 가만히 있으면 돼. 위부터 어니까. 그래. 그렇지 않고 만약 얼음이 밀도가 컸다. 그러면 얼음이 아래부터 얼어. 그러면 겨울마다 물고기들이 다 동태가 될 거예요. 밀도로 설명할 수 있는 생활 속의 현상 보기 전에 밀도가 크면 가라앉고 밀도가 작으면 위로 뜬다. 잘 기억하자. 자, 가라앉고 뜨는 건 다 밀도에 의해서 결정이 돼. 아, 선생님, 질량이 크면 가라앉지 않겠습니까? 아니에요. 같은 물질이라도 같은 물질은 다 밀도가 똑같아. 그래서 여기 1kg짜리 A란 물질하고 2kg짜리 A란 물질이 있으면 얘네는 밀도가 같기 때문에 자, 둘을 섞어 놓더라도 누가 가라앉고 뜨지 않아요. 자, 만일 물 위에 A가 떴어. 그러면 질량이 커도 A는 떠. 그래서 뜨고 가라앉는 건 밀도가 결정합니다. 자, 그러면 A, C, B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자. A가 제일 아래에 있으니까 A는 밀도가 제일 큰 거야. 그 다음에 B는 제일 위에 있으니까 밀도가 제일 작은 거야. C는 중간에 있으니까 밀도가 A와 B의 중간이다. 자, 혼합물의 밀도. 혼합물은 성분물질의 비율에 따라 밀도가 틀려져요. 자, 물에 계란을 놨어. 근데 안 떠올랐다. 그럼 소금을 더 넣어주는 거야. 막. 그러면 소금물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밀도가 커져. 밀도가 커지면 소금물은 가라앉고 계란은 뜬다. 이렇게 된지. 자, 밀도로 설명할 수 있는 생활 속의 현상 보자. 물에 기름을 떨어뜨리면 기름이 물 위에 뜬다. 물은 밀도가 크니까 가라앉고 기름은 밀도가 작으니까 위로 뜬다. 이렇게 되고요. 열기구에 열을 가하면 하늘 높이 떠오른다. 차가운 공기는 이렇게 입자가 뭉쳐 있고요. 뜨거워진 공기는 이렇게 부피가 팽창하면서 입자 간 간격이 넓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밀도를 체크할 때는 똑같은 부피일 때 질량을 재는 거야. 얘가 질량이 4라면 얘는 질량이 1밖에 안 되네. 그래서 여기 차가운 공기는 뜨거운 공기보다 밀도가 크니까 가라앉고, 뜨거운 공기는 차가운 공기보다 밀도가 작으니까 위로 뜬다. 자, 빠르게 연상할 때는 자, 뜨거운 공기, 뜨공, 공을 차면 떨어지공 이렇게요. 뜨공, 떨어지공, 차공. 오케이? 다음 구명조끼를 입고 있으면 사람과 구명조끼의 밀도가 물보다 작기 때문에 위에 뜨는 거예요. 다음 입으로 분 풍선은 이산화탄소가 있는 거고요. 공기보다 밀도가 크기 때문에 가라앉고, 자, 헬륨 기체는 공기보다 밀도가 작아서 위로 뜨는 거다. 뜨고 가라앉는 건 밀도가 결정한다. 가스 누출 경보기는 LNG는 위쪽에, LPG는 아래쪽에. 왜냐하면 LNG는 자, 공기보다 밀도가 작고요. LPG는 공기보다 밀도가 커서 그렇다. 자, 이렇게 연상하자. LNG, Natural Liquefied Natural Gas예요. 천연가스라는 겁니다. 천연가스. 하늘 천자 이렇게 연상하자. 하늘로 뜬다. 천연가스. 얘는 메테인이 주성분이고요. 밀도가 작아요. 도시가스 공기보다 밀도가 작아서 위로 뜨고요. LPG, Liquefied Petroleum Gas라고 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석유를 캘 때 이 기저암과 덮개암 사이에 이렇게 원유가 들어있어요. 그 원유 위에는 LNG, 메테인 성분인 LNG가 있어. 그 다음에 원유를 shipping해 와가지고 뒤에 배우겠지만 분별 증류에서 끓는 점 차이를 통해서 이렇게 기체를 뽑아낸 게 있어. 이게 LPG야. 자, 그래서 이렇게 연상하자. LPG, pig, 돼지새끼 졸라 무겁다. 가라앉는다. 천연가스, LNG, natural gas, 천, 하늘점 위에 뜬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 자, 철수란 놈이 있었는데, 선생님 친구였어. 자, 선생님이 엄마 어렸을 때 엄마한테 용돈 올려달라고 그랬더니 용돈을 안 올려준 거야. 그래서 울고 있는데 철수는 꾀를 생각해냈어. 창문을 열어놓고 집에 가스를 틀어놓고 누웠어. 그랬더니 얘네 집에 LNG는 위로 떠서 가스 누출 경보기에 막 짜르르르 울리면서 이 가스가 빠져나간 거야. 그랬더니 엄마가 놀래서 와가지고 얘 용돈을 올려준 거야. 그걸 본 선생님이 어렸을 때 어떻게 했냐면, 자, 가스를 틀었어. 창문 열어놓고. 자, 그러면 가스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우리 집은 LPG였던 거야. 그래서 가스가 가라앉아. 그래서 질식사했어. 이렇게 연상해도 되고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자, natural gas, 천연가스 위로 뜬다. Petroleum gas, pig gas, 돼지새끼 졸라 무겁다. 가라앉는다. 됐지? 잠수부는 허리에 밀도가 큰 납덩어리에 달아 물속에 가라앉는다. 자, 여기까지가 밀도입니다.